예, 안녕하세요. 개구경TV 김기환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 자화가 발정이 와서 예, 오늘 한번 짝을 맞춰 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예, 전에는 음, 거모하고도 한번 번식을 해봤고요. 또 음, 대바리하고도 한번 해보고 또 방탄이하고도 또 번식을 해보고 이랬는데, 예, 뭐 내눈박이 번식은 음, 됐는데요. 재구 번식은 예, 잘 안 됐습니다. 예, 뭐 한 마리씩 이렇게 재구가 나와가지고 예, 뭐 저거 했는데, 예, 숫강아지 아주 좋은 그런 숫강아지는 아직 번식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는 그 얘가 아무래도 그 재구 모색 유전력이 그렇게 예, 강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도진이하고 한번 음, 번식을 해볼까 이렇게 계획을 했다가 예, 도진이도 어, 좀 그 재구 유전력이 예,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신화하고 한번 그 짝을 맞춰 보려고 하는데요. 예, 신화는 그 윗대나 이래 보면은 예, 재구 그 모색 유전력이 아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그 신화하고 한번 번식을 해보려고 어, 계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한번 신화하고 같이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음, 적기는 뭐 오늘 아니면 내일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. 예, 지금 그 저거 하면은 아, 십이월 달이나 이 출산을 하게 돼서, 예, 추울 때 그 출산을 하게 해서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그래도 어, 신화하고 한번 그 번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신화는 지금 첫, 음, 번식인데요. 예. 제 바람대로 좋은 그, 어, 제구가 이렇게, 어, 번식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신화는 제구이면서도 아주 수렵 능력도 좋은 그런 혈통이기 때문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면은, 예, 다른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예, 자화는 이제 막 털갈이가 끝났습니다. 예, 그래서 몸통이나 이런 데는 털갈이가 완전히 끝나서, 예, 매끈합니다.
자, 알았어. 예. 이 아이는 오늘 그 자화하고 짝을 맞출 신화입니다. 예. 얘는 그 성장 과정을 쭉, 음, 설명하면서, 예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, 예, 얘는 그, 어, 재구, 그, 이렇게 아주 장모인데요. 예, 요 윗대는 그 수렵의 재능이 아주 많은, 어, 그런 혈통입니다. 예. 음, 그래서 오늘 그 자화하고 한번 짝을 맞춰보면은, 아, 좋은 그 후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그, 음, 신화는, 예, 아직 뭐 미성견이지만은, 예, 충분히, 음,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뭐, 음, 신화에 대해서는, 예, 여러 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, 예, 뭐 큰 부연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. 예, 아주 두상 음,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. 예, 모질도 아주 좋고 성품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은 유전인자를 갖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음, 좋은 후대가 좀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. 예, 그러면은 예, 다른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예, 신화 모습입니다. 예, 마당에 한번 매봤습니다. 예, 옆에 자화가 있으니까 음.
예, 신화를 옆에 대기시켰습니다. 예.
예, 신화는 처음인데도 잘 해냈습니다. 예. 좋은 자견들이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끝났습니다.